자, 그 다음에 오 번 가겠습니다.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과 직접 관련되지 않는 국고보조금과 공공보조금. 자, 거기 직접 관련되지 않는 에다가 밑줄 치세요. 음. 국고보조금, 공공보조금이라고 그래서 다 포함이 된다, 포함이 안 된다, 그게 아니고요. 직접 관련이 없는 국고보조금, 공공보조금만 포함되지 않고요. 만약에 시험 문제에 직접 관련된 국고보조금, 공공보조금이다 이렇게 나왔다면 걔는 과표에 포함시켜야 됩니다. 제가 어, 그 예는요, 교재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칠 번에 반환조건부 용기대금 포장비용. 어차피 반환할 거기 때문에 과표에 포함시키지 않고요. 자, 팔 번 가겠습니다. 대가와 구분 기재한 종업원 봉사료를 종업원에게 지급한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 봉사료. 자, 구분 기재에다가 밑줄 치시고 지급에다가 밑줄 치시고 봉사료에다가 밑줄을 치세요. 자, 봉사료라고 해서 무조건 과표에 포함시키지 않는 게 아니고요. 봉사료는요, 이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이 돼야지 과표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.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거는 나중에 개별 소비세도 다 연관이 되는 거니까 같이 좀 볼게요. 자, 내가 어디 좋은 레스토랑을 갔어요. 아, 좋은 음식점을 갔어요. 그래서 이제 밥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격이 뭐 십만 원이 나왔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 공급가액 십만 원. 음. 이렇게 하고 부, 아, 여기 봉사료 오만 원. 그 다음에 브이에이티 만 원. 아, 이런 영수증을 받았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. 이런 영수증을 받았어요. 자, 그러면 이 봉사료는요, 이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이 된 거예요. 자, 우선 공급가액하고 어떻게 했다? 구분 기재했죠. 그리고 이 오만 원은 그 종업원에게 직접 지급을 했다는 사실이 확인됐을 때만 이렇게 과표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. 여기 부가세가 만 원이라는 얘기는 이 봉사료를 과표에 포함시켰다, 안 시켰다? 안 시켰다는 얘기예요.